단돈 1,000원으로 검버섯 없애는 방법. 나이가 들수록 거울 볼 때마다 눈에 띄는 검버섯과 기미. 한두 개 생기기 시작하더니 어느 순간부터는 피부 톤까지 칙칙해지고 화장으로도 가려지지 않아 고민이 많아지죠. 레이저 시술은 부담되고 비싼 화장품은 오래 써도 효과가 눈에 띄지 않고, 그렇다면 집에서 단돈 1,000원으로 간단하게 검버섯과 기미를 옅게 만드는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피부과에 가지 않고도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초간단 홈케어 비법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식초와 양파를 이용한 자연요법입니다. 먼저 준비물은 아주 간단합니다. 양파 반 개 그리고 식초 3스푼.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양파는 잘게 갈아서 유리 용기에 담고 그 위에 식초를 부어줍니다. 뚜껑을 덮고 냉장고에 하루 정도 숙성시키면 검버섯과 기미에 사용할 수 있는 천연 에센스가 완성됩니다. 사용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세안 후 화장솜이나 면봉에 이 액을 묻혀 검버섯이나 기미가 있는 부위에 가볍게 톡톡 두드려주세요. 하루 한두 번 꾸준히 반복하면 피부 톤이 밝아지고 잡티가 점점 옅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예전부터 민간요법으로 전해 내려오던 방식인데요. 양파의 황화합물과 식초의 산성분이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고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한 가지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먼저 팔 안쪽이나 귀 뒤쪽에 테스트해 보시고 자극이 심하거나 붉어지는 경우엔 사용을 피하셔야 합니다. 또한 낮 시간에 사용하셨다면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발라주세요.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비싼 화장품, 고가의 시술이 아니어도 꾸준히 관리하면 건강하고 맑은 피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실천해 보세요. 그리고 달라지는 피부를 직접 느껴보시길 바랍니다.